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시편 백오십 편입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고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오늘 저녁 사랑하는 목양 찬양단 헌신 예배를 드립니다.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목양 찬양단원들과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말할 것 없이 기독교는 찬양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는 초상집이 아니라 잔치집 같은 종교이기 때문에 늘 기쁘고 즐거운 찬송을 부릅니다. 심지어는 장례식장에서까지도 노래를 부르는 것이 우리 기독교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의 고난을 바라보면서도 찬미하며 감람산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찬양의 종교이고 세상의 모든 음악은 교회를 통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예배는 찬송이 없이는 드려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양 찬양단의 찬양은 우리 교회에 꼭 필요한 은혜의 요소 중에 하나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시편 제일 마지막 장입니다. 전체가 육 절밖에 안 되는 짧은 시지만은 여기 찬양이라는 단어가 무려 열한 번이나 등장하는 찬양의 시입니다. 여기 성소에서 찬양, 궁창에서 찬양, 능하신 행동을 찬양, 위대하심을 찬양, 나팔소리로 찬양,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 소고치며 찬양, 현악과 퉁소로 찬양, 큰 소리로 제금으로 찬양, 높은 소리로 찬양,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양.
뭐 이 찬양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마치는 그런 시편 백오십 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호흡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우리도 찬양이 무엇인가를 잘 알아서 찬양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은 무엇일까요? 존 번연은 지옥에는 비명이 가득하고 천국에는 찬양이 가득하다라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 노래가 사람들을 즐겁게 한다면 찬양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노래이기 때문입니다. 팝 가수들의 열창은 사람들을, 젊은이들을 열광하게 만드는 것처럼 찬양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광의 노래입니다. 그래서 찬송가에도 찬양은 바로 아멘이 붙어 있습니다. 아멘이 붙어 있지 않은 찬송은 복음 찬송가이거나 복음송입니다. 그래서 찬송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 받으셔요. 그런데 이 젊은이들은 찬송가의 그 의미를 잘 모르기도 합니다. 복음성가는 은혜 받은 사람들이 간증으로 지은 것이기 때문에 부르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 은혜로울 수 있어요. 그러나 찬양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찬양은 단순히 입으로 부르는 노래가 아닙니다. 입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영으로, 삶으로 그렇게 부르는 우리의 신앙 고백이요, 감사의 고백이요, 사랑의 고백이요, 곡조에 담아서 바치는 기도요, 하나님께 경배와 찬양인 것입니다.
찬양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와 섭리에 대한 우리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억지로가 아니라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찬양을 부를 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해야 됩니다. 다윗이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고백을 합니다. 이스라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여러분, 다윗이 만난 하나님은 성도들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찬양 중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것을 깨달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은 다윗을 가리켜서 내 마음에 쏙 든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clears throat> 이 찬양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천상에도 계속 이어지는데, 계시록 사 장 오 장에 소개되는 천상의 예배 실황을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십시오. 이 시편 백오십 편처럼 그야말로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다시 말하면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마치는, 거기에는 설교는 없어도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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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는 이십사 장로, 천군 천사, 흰옷 입은 성도들, 그 많은 성도들의 찬양이 압권이죠. 여러분, 찬양은 예배의 순서 하나가 아니라 그 자체가 이미 필요 충분 조건의 예배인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찬양은 누가 부르는 것일까요? 육 절에 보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호흡이 있는 자. 이것은 누구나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당위성을 말하지만은 그렇다고 호흡이 있는 자마다 누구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에베소서 오 장 <clears throat> 십팔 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하면서 이어지는 십구 절을 보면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그랬어요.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야 진정한 찬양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거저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찬양단에 섰다고 찬양을 하는 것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정말 입으로 찬양하는 것은 누구든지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진정한 찬양은 성령 충만해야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 돼요. 어째서 그럴까요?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그의 신앙 고백이고 하나님께 경배며 은혜에 대한 응답이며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노래 잘 부르는 사람의 찬양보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찬양을 통해서 더 큰 영광을 받으십니다. 서울의 영락교회 이런 유수 깊은 교회들의 예배를 보면 우리는 이렇게 젊은이들이 이렇게 앞에서 <clears throat> 찬양을 하니까 얼마나 보기가 좋습니까? 그런데 그 영락교회 어떤 집사님 또는 뭐 장로님인지는 잘 몰라도 머리가 허연 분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그것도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정말 어, 눈물이 날 정도로. 그 젊은이들의 찬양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지만 노년의 찬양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정말 찬양이야말로 입으로 소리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영으로, 삶으로 부르는 노래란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찬양단 한번 해봐라, 뭐 해봐라 해가지고 어, 쓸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면 늘 성령이 충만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령이 소멸되고 은혜가 고갈되면 찬양도 실종됩니다. 그래서 찬양단은 그 누구보다도 성령 충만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해야 진정한 찬양을 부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찬양의 이유인데요. 찬양의 이유가 뭐냐면은 이 절에 보면은 그의 능하신 행동, 지극히 광대하심 때문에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하심을 체험하고 경험했기 때문에 찬양한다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 여정에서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차, 체험했기 때문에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우리 생활 속에서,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찬양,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를 발견해야 되겠죠. 여러분, 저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 사실에 저는 늘 감사하며 찬양합니다. 찬양 한번 할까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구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이 여러분 아십니까? 우리는 내게 좋은 남편 주셨어도 감사할 수 있고, 좋은 아내 주셨어도 감사할 수 있고, 정말 아직도 생존하시는 부모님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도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주님을 찬양할 수도 있습니다. 성도들은 언제나 오늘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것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이 시간 속에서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면 그게 진정한 찬양이 나오겠죠. 여러분, 그렇다고 주님이 좋을 때만 찬양할 수 있습니까? 엠마오로 내려가는 실의에 빠진 제자들의 발걸음이 닿는 바로 그 시간에도 그들과 함께 하셨던 주님. 그러므로 심령의 눈을 감고 정말 여러분 하나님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죠. 여러분, 주님을 찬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능하신 행동, 나와 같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그 전능하심, 그리고 우리의 형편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높이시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실 수 있는 그분, 그분을 찬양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늘나라 백성입니다. 하늘나라 백성들인 우리가 쓰는 언어는 바로 감사와 찬송입니다. 하늘나라의 언어는 세세토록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찬양, 이게 우리의 언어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 이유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죠. 그의 능하신 행동과 지극히 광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의 감사함과 그것을 통한 하나님의 발견이 찬양의 이유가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 찬양의 방법입니다. 삼 절 오 절을 보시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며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이게 오늘 본문에 보면 관악기, 나팔과 퉁소죠. 현악기, 비파와 수금이죠. 그리고 타악기, 소고. 그러니까 여기 관악기, 현악기, 타악기가 총동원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도 많은 악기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악기들이 교회에 들어올 때 많은 논쟁도 있었습니다. 중세기 때 피아노가 여기 들어올 때 교회 많은 사람들이 반대했습니다. 왜냐하면 피아노는 술집에서 연주하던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드럼이 들어올 때 보통 문제가 아니었었죠. 밖에서 들으면 이게 유흥업소인지 교회인지 잘 모를 정도로 시끄럽고, 그래서 그런 것으로 인해서 교단이 갈라지기도 했어요. 악기를 안 써야 된다 해서 무악기파, 악기를 써야 된다 유악기파. 하여튼 정치나 종교나 참 사람이 있는 곳에는 그렇게 파를 가르는 걸 좋아해요. 근데 성경을 보면 또 저도 동의하는 바, 악기가 문제가 아니라 그 악기를 누가 연주하느냐, 그 악기가 어디서 사용되고 있느냐가 중요하지. 피아노라서 된다 안 된다, 기타라서 된다 안 된다, 드럼이라 된다 안 된다, 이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관악기가 됐든 현악기가 됐든 타악기가 됐든 모든 악기로 정말 말하자면 훌륭한 음악 자체의 목적을 두거나 거기에 연루되는 아름다운 음악이 예배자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음악이 아무리 훌륭, 훌륭해도, 화음이 아무리 잘 맞아도, 그리고 목소리가 아무리 좋아도 그건 하나님과 상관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 우리의 드리는 음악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악기를 동원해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도 아름다운 일이지만 무엇보다도 그것을 연주하고 그것을 하는 그 사람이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 말이죠. 우리 목양 찬양단, 그리고 우리 교회 찬양대들, 성가대들 전부 잘 아셔야 됩니다. 마음과 뜻과 성품을 다해서 신령과 진정으로 힘을 다해서 영혼의 노래를 부를 때 우리 찬양을 하나님이 열납하시는 그런 찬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찬양의 방법이 무슨 악기를 쓰느냐 안 쓰느냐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노래의 내용, 그것을 하는 그 사람의 영적 상태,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섯 번째로 찬양은 언제 해야 될까요? 우리는 보통 어려울 때나 아플 때 혹은 슬플 때는 기도하고 기쁘거나 즐겁거나 감사할 때는 찬양을 합니다. 물론 찬양은 곡조 있는 기도고 기도는 곡조 없는 찬양일 수 있어요. 그래서 기도와 찬양은 같은 맥락이지만은 냉정하게 보면 여러분, 찬양은 전천후로 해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울 땐 기도하고 기쁘고 즐거울 땐 찬송하고, 그게 아니고 기쁘고 즐거울 때도 찬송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찬송해야 되죠. 어렵고 힘들어도 기도해야 되고 기쁘고 평안할 때도 기도해야 되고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 들어가서 죽도록 매갈을 맞고 지하 깊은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 그 쓰리고 아픈 상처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한밤중에 찬양을 합니다. 사람들이 다 미쳤다고 했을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때 갑자기 지진이 나서 옥터가 흔들리면서 묶였던 착고가 풀려지고 쇠사슬이 풀려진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최악의 상태에서도 찬송해야만 하는 사람들입니다. 신세 타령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남 탓하는 대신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마땅한 줄로 믿습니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고 노래하며 찬양하고 더 나아가서 춤추며 찬양하고 헌신의 달에 우리가 마음껏 찬양으로 헌신하기를 바랍니다. 아마도 가장 정말 은혜스러운 유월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찬양이 살아나면 황홀한 유월달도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럼 찬양은 어디서 할까? 일곱 번째 일 절에 보니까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랬어요.
여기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을 맺는 아주 짧은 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에 보면은 찬양을 어디서 해야 될 것이 나옵니다. 바로 어디서 해야 되냐면 그 성소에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 성소란 바로 하나님의 임재에 계시는 성전을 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죠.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는 그 권능의 궁창에서 찬양해라 그랬어요. 여기 궁창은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양의 장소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말하는데, 하나님은 어디든, 어디든지 계시기 분이기 때문에 성전에서 주로 하지만 정말 우리는 그 어떤 장소에서라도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역사하시는 모든 공간, 모든 장소를 초월해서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까 우리 정수영 집사님도 뉴스에 정민 형제하고 둘이 잘하더만, 또 삼촌이라고 조카를 뭐 알밤도 먹이고 하더만, 음. 예, 그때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 어, 그거 애운이라고 우리 수영 집사 애먹었겠다 싶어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얼마나 길어요. 외우기도 참 쉽지 않은 그 구절을 어떻게 외웠을까? 낚시에 마음이 가 있고 또 어디 다니는데 마음이 가 있을 법도 한데, 그래도 단장이니 단장의 아픔을 알았겠죠. 열심히 한다고 다짐을 해서 제가 이쁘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서 지었다. 바로 나의 찬송을 하게 하기 위해서 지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여러분을 지으신 목적이 분명합니다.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목양 찬양단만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저들은 더 우리를 대표해서 앞에서 열심히 찬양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게 하지만, 우리들도 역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찬양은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의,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더 깊고 더 강하게 연결시켜주는 은혜의 통로란 것을 기억하시고, 힘들고 어려울 때도 찬송하시고, 기쁘고 즐거울 때도 찬송하시고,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목양 찬양 단원들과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